안녕하세요. motoya의 박병하 기자입니다. 정통 아메리칸 유틸리티 차량의 대명사 포드 브롱코가 벌써 탄생 60주년을 맞았습니다. 1965년에 처음 출시된 이 차는 미국 전역의 농지와 산업의 현장 그리고 여러 오지를 넘나들며 미국인들로부터 생업의 동반자이자 또 누군가에게는 여행과 모험의 동반자로 각인된 바 있습니다. 비록 포드 브롱코는 2000년대를 기점으로 잠시 명맥이 끊겼었지만 2020년대 들어 완전히 새로 설계한 6세대 모델로 화려하게 부활하며 정통파 아메리칸 SUV의 새로운 시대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드 자동차에서는 이 특별한 차의 환갑을 기념하기 위해 특별한 모델들을 내놓았는데요. 먼저 소개드릴 차는 60주년 기념 패키지 모델입니다. 일반 소비자에게도 판매되는 이 차량은 초대 브롱코의 오프로드 성능과 고유의 스타일링을 강조하는 구성입니다. 60주년 기념 브롱코는 아우터뱅크스 trim을 기반으로 하며 2.3L 에코부스트 4기통 엔진 혹은 옵션으로 2.7L 에코부스트 V6 엔진이 탑재가 됩니다. 여기에 고성능 오프로드 사양인 세스콰치 패키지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는데요. 해당 패키지는 고성능 사륜구동 시스템과 전자식 차동기어 잠금장치, heavy duty 서스펜션, 35인치 굿이어 rugged 타이어와 17인치 Gravity Gray alloy 휠 등이 적용이 됩니다. 60주년 기념 모델에는 휠 중앙에 vermilion red 색상의 center cap과 더불어 출시연도인 1966년도를 새긴 전용의 엠블럼이 적용되어 특별함을 더하죠. 이는 클래식 브롱코의 디자인 요소들을 현재의 브롱코에 맞게 재해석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1966년형 브롱코의 모습에서 영감을 받은 요소들도 눈에 띄는데요. 먼저 warm alloy 색상과 vermilion red lettering이 돋보이는 전용의 라디에이터 그릴이 눈에 띕니다. 그리고 차체 외장 색상은 클래식한 감성의 윔블던 화이트 색상과 ruby red 색상이 적용되는데요. 특히 ruby red 색상을 적용하는 차량의 경우에는 roof에 윔블던 화이트 색상이 적용된 투톤 컬러로 구성이 되어서 클래식한 감성이 더욱 살아납니다. 측면에는 60주년 기념 로고와 함께 vermilion red 컬러의 전용 그래픽, 그리고 클래식한 에나멜 코팅 배지 스타일에서 영감을 받은 60주년 배지가 펜더에 부착돼서 특별함을 더해줍니다. 뒷모습에서는 윔블던 화이트 색상으로 마감된 hard spare 타이어 커버와 vermilion red 컬러의 브롱코 로고를 적용했으며 rear gate에는 무광 블랙 색상이 적용된 전용의 포드 엠블럼으로 꾸며집니다. 또한 포드의 디자인팀은 브롱코의 전통에 따라 이번 에디션에서도 차체 각부에 Easter egg 요소들을 배치했다고 전했습니다. 실내에는 에보니 색상의 가죽 소재와 알파인 색상의 가죽 insert를 조합했고 등받이에는 60주년 기념 embossing 로고를 적용하며 실내 각부에 red 포인트 컬러를 적용해 더욱 고급스러우면서도 스포티한 감각을 동시에 제공하여 소유의 가치를 높여줍니다. 그리고 포드에서는 60주년 기념 모델에 이어 또 다른 모델도 내놓았는데요. 이 차는 포드 브롱코 로드스터 컨셉트입니다. 이 차는 브롱코의 환갑을 기념해 과거의 정체성을 더욱 현대적인 감각으로 해석한 일종의 디자인 스터디 모델입니다. 즉 이 차는 양산되는 차량이 아니라 브롱코 브랜드의 heritage를 기념하기 위한 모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포드는 지금의 6세대 브롱코를 개발하고 있었던 당시에 여러 전문가들은 물론 브롱코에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있었던 여러 애호가들의 의견도 반영하고 있었는데요.
이 차는 그분들 가운데 한 명이 보유하고 있었던 1966년형 차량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차는 현재 6세대 브롱코를 오리지널로 되돌리는 것을 목표로 만들어졌습니다. 그 말은 곧 불필요한 모든 요소들을 제거함으로써 극한의 기능성을 추구했던 오리지널 브롱코의 철학과 정수를 그대로 담는 것이죠. 즉 이 차는 단순히 더 인상적인 기념 모델을 만들기 위해 지붕을 걷어낸 것이 아니라 초대 브롱코의 그 정신을 담아내기 위해서 지붕을 걷어낸 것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어쩌면 이 차야말로 정통파 스포츠 유틸리티 vehicle의 컨셉트에 가장 충실한 모습의 자동차가 아닐까 싶습니다.